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 스마트 또봇 A입니다. 자, 이전 또봇 XYZ가 각각 이 원본에서 사이즈를 줄인 스마트 버전을 한 번씩 발매했었는데요. 자, 이번 또봇 A도 마찬가지로 이 사이즈를 줄이고 핸들링에 더 집중한 이 말 그대로 굉장히 스마트한 사이즈의 또봇 A를 발매해줬습니다. 자, 이번 제품도 영실업에서 협찬해주신 덕분에 바로 리뷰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 과연 실제품은 어떤 느낌으로 나왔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또봇 A의 로봇 모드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이전에 이 스마트 버전을 한번 리뷰했을 때도 느낀 거지만 이 스마트 버전이 원래 원본에 비해서 사이즈가 작아진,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컴팩트하게 이제 다룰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준 모드인데, 사실 제가 이제 트랜스포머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 요 정도 사이즈, 사실 이게 지금 사이즈가 줄었다고 해도 일반적인 트랜스포머랑 비교를 해보면은 보이저급 사이즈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사이즈가 나름 큰 편인 그런 제품입니다. 자, 정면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으로 나와줬고요. 자, 옆모습은 요런 모습. 등짐은 거의 없죠. 자, 뒷모습은 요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일단 이 원본 자체도 등짐이 거의 없었던 굉장히 아주 샤프한 느낌, 샤프하다기보다는 좀 더 둥글둥글한 느낌이 더 맞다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 원본 이 또봇 A와 굉장히 흡사하게 나와준 아주 사이즈가 아주 적절한 형태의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 스마트 버전의 장점이라 할 만한 것이 바로 이 컴팩트한 사이즈인데요. 사실 이 스마트 버전, 이게 처음에 딱 등장했을 때는 이게 DX 버전도 퀄리티가 좋은데 굳이 스마트 버전이 필요할까라는 의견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요즘은 나는 스마트 버전만 기다리고 있어요 라는 그 얘기도 꽤나 있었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원본 사이즈는 굉장히 또 크기가 큼지막하고 아무래도 이제 가지고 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적당히 작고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데 미니보다는 조금 더 이제 그 원본에 비해서 그 사이즈나 이 전체적인 디테일이 동일한 그런 스마트 버전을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늘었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고요. 아무래도 자주 만지던 그런 사이즈다 보니까 좀 익숙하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네. 정면은 이런 식으로 원래 DX 버전, 그러니까 원래 원본 버전에 있었던 이 안쪽 이 라이트 기믹은 전부 다 빠졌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자, 원래 아이오닉 6가 모델이었죠. 아이오닉 6가 가지고 있었던 이 특유의 헤드라이트 디테일은 그대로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또봇 A 그리고 깨알같이 파란색으로 전기차라는 부분을 강조하는 요 플레이트까지 그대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얼굴이 원래는 이제 그 DX 버전, 원본 버전은 이쪽이 약간 그 A를 형상화한 그런 투구에 약간 자전거 헬멧 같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고글이 새겨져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나와줬는데, 또봇 A 이 스마트 버전은 자, 이런 식으로 조형이 굉장히 로보캅스러워졌습니다. 로보캅 아시나요, 다들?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은색으로 이렇게 고글 부분이 약간 그 뭐랄까요, 이제 그 고글 느낌인데 겉에 있는 헬멧 고글이 아니라 진짜 그 메카닉적인 고글, 조금 더 이제 차가워지고 좀 강력해진 느낌으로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오, 이 메탈릭 도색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원본도 괜찮지만 이 스마트 버전만의 그런 샤프함이 조금 더 느껴지는 그런 형태로 이제 조형이 나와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좀 더 일체화된 느낌이라 확실히 뭔가 진짜 로봇 같다라는 생각이 더 드네요. 자, 옆쪽은 이런 식으로 스마트 A, 자, 스마트 또봇 A죠. 또봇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어두운 남색, 그리고 이렇게 바퀴 디테일까지 그대로 들어가 있고, 자, 뒤쪽에 있는 등짐 부분도 이렇게 메카닉적인 디테일이 아주 세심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하반신도 마찬가지로 원래 원본 DX 또봇 A와 동일한 형태인데, 자, 허리춤에는 이런 식으로 A가 양각으로 이제 표현이 돼 있고, 자, 다리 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 다리 부분이 원래 그 또봇 A DX 버전은 이 안쪽에 하나 그 파츠가 더 덧대어진 그런 형태라 그 회색 파츠 안에 이렇게 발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요거는 좀 이제 성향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오히려 지금 컬러링이 딱 통일화돼 있죠. 이런 부분 때문에 오히려 그 다리가 하나의 덩어리처럼 느껴져가지고 생각보다 꽤나 볼만한 그런 느낌이기도 합니다. 네, 전체적으로 안쪽에 있는 메카닉 디테일까지 굉장히 세심하게 들어가 있고, 스마트 버전이지만 이 사이즈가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세한 몰딩 부분은 굉장히 아주 잘 섬세하게 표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당연히 뒷부분은 이렇게 차량의 껍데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차량이 어떻게 변신할지 그런 부분을 잘 보여주는, 자, 그런 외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전체적으로 디테일이 생각보다 깔끔하게 나와줬고요. 자, 여기에 원본 또봇 A를 자, 비교해보면은 요런 느낌으로 일단 사이즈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미니 버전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적당한 선의 타협선이 느껴지는 그런 형태의 사이즈인데, 아무래도 이 원본 또봇 A도 워낙에 잘 나와준 덕분에 이 스마트 버전도 굉장히 그 디테일이 어마무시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보면은 확실히 이게 지금 트랜스포머로 치면은 이쪽이 이제 보이저급 사이즈, 이쪽이 커맨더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솔직히 말하면은 이 디테일 자체는 당연히 이제 그 사이즈 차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다르지만, 멀리서 보면은 사실 이 스마트 버전 또봇 이 DX 버전 못지않게 굉장히 섬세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이즈만 작아졌을 뿐이지 전체적으로 이 또봇 A가 가지고 있었던 특장점을 굉장히 잘 살린 그런 느낌인데, 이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이 테트란과 마찬가지로 이 스마트 버전 또봇 A도 자, 원래 원본이 가지고 있었던 그런 매력을 한껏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많이 뿜어내는 것 같은 그러한 형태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확실히 이 스마트 버전의 장점이 명확하게 느껴지는 그런 사이즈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원본과 요 정도 사이즈의 차이가 있고요. 자, 가동을 또 잠깐 살펴보면은 일단 스마트 버전이지만 가동은 굉장히 섬세하게 돌아갑니다. 일단 볼관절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머리, 일단 코어로이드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볼관절이 적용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팔 부분도 이렇게 볼관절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딱 요 정도까지만 움직이고요. 그리고 자, 앞뒤로 이제 볼관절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앞뒤로 살짝살짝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보시면은 이쪽에 축관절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회전이 가능하고요. 팔꿈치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90도 정도로 꺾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손은 따로 움직이진 않고요. 자, 허리는 당연히 돌아가겠죠. 이렇게 자, 360도 회전이 되는 그런 허리를 가지고 있고요. 자, 고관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볼관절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정면으로는 요 정도까지 이렇게 올라가고요. 뒤쪽으로는 요 정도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옆쪽으로 상당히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자, 이렇게 축관절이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무릎은 자, 보시면 이렇게 원래 이중관절 형태긴 하지만 뒷부분에 좀 그 차량의 변신 파츠가 이제 붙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쫙 90도 정도로 꺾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발은 따로 움직이거나 회전되는 부분은 없이 이렇게 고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스마트 버전이지만 가동 포인트가 의외로 꽤나 많아가지고 가지고 노는 맛이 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동까지 살펴봤으니 이제 바로 자, 로봇 모드에서 vehicle로 변신시켜봐야겠죠. 자, 또봇 A vehicle 모드로 변신! 자, 변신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뒤쪽에 있는 이 차량의 자, 본닛 부분, 아, 본닛이 아니죠. 이 차량의 윗부분, 자, 여기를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고, 자, 본닛 부분을 이런 식으로 들어서, 자, 위쪽에 이 홈에 맞춰가지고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양쪽에 있는 팔. 자, 원래는 이 스마트 버전이 아니라 원본 버전은 이렇게 위로 올렸었죠. 자, 슬라이드 형태의 기믹이 아니라 이렇게 회전 기믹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옆문이 이런 식으로 딱 맞물리는 그런 형태로 이제 변경이 됐고요. 여기도 자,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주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명확하게 맞물리도록 자, 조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허리 부분에도 이렇게 추가적인 조인트가 있죠. 자, 윗부분을 이런 식으로 올리면은 자, 이렇게 정확히 이 부분이 딱 계산에 딱 떨어지듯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양쪽에 팔을 올린 다음에 안쪽에 있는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꾹 눌러주게 되면은 자, 차량의 앞부분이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의 뒷부분, 이제 다리 부분을 정리해 줄 텐데, 자, 허리 부분을 돌려줘야겠죠. 자, 이렇게 돌려주시고, 자, 다리 부분을, 자, 이렇게 뒤꿈치 부분을 앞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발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 넣어 주도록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접어 넣어 주시고, 그리고 자, 양쪽의 발을, 자, 보시면 안쪽에 C형 조인트하고 이런 이 축 조인트가 있죠. 요 기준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무릎 기준으로 이중 힌지입니다. 여기. 네, 요 기준으로 한 번 그리고 두 번 접어서, 자, 보시면 이 안쪽에 이렇게 조인트 홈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이 조인트가 따로 있죠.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결합을, 자, 시켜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밀어서 결합을 시켜주게 되면은, 자, 아주 단단하게 지금 고정이 됐죠. 이 상태에서 이 뒷부분에 있는 이 파츠, 자, 이 파츠를 아래쪽으로 쭉 내려서 차량의 뒷부분, 이 트렁크 부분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완전히, 자, 밀착시켜 주시고 세워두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또봇 A의 vehicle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굉장히 뭐랄까요, 귀여운 형태의 아이오닉 SD 차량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 차량 자체는 원본 차량과 비슷한 프로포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옆모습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앞모습은 이런 식으로 또봇 A, 이 아이오닉 특유의 곡선이 보이죠? 자, 윗부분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줬고요. 자, 뒷부분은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이 아이오닉 6에 있는 이 특유의 램프를 그대로 이렇게 도색으로 표현을 해준 게 상당히 인상 깊네요. 전체적으로 자, 이렇게 쉘포머 같은 느낌이긴 하지만 안쪽에 이런 식으로 팔과 머리, 몸통까지 있는 이런 파츠들. 뭐 요거까지는 그래도 완전한 쉘포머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만족하는 그런 기믹입니다. 자, 이게 사실 스마트 버전으로 오면서 오히려 차량 모드가 굉장히 컴팩트해져가지고 이 사이즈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이거 약간 아까 이제 로봇 모드일 때는 약간 보이저급 사이즈 같은 느낌이기도 했지만 현재 스마트 버전은 굉장히 작아서 약간 디럭스급 사이즈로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사이즈도 굉장히 앙증맞고 약간 가지고 놀기 쉬운 그런 형태의 조형이기 때문에 솔직히 말하면은 이 DX도 좋았지만 이 스마트 버전의 장점이 확실히 이런 이 핸들링 부분, 그리고 진짜 간단하게 가지고 놀 수 있겠죠. 물론 저도 손이 작지만 주로 이 또봇을 가지고 노시는 이제 분들은 이제 아무래도 저보다 손이 더 작은 어린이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확실히 이 또봇 스마트 버전의 이 장점이 명확하게 느껴지는 그런 모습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laughs> 어쨌든 그래도 사이즈가 작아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이런 특유의 램프 디테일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현대마크 또봇 A plate, 그리고 양쪽에 자, 바퀴까지 이런 식으로 휠까지 이런 식으로 도색이 돼 있고, 아주 잘 굴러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잘 보면은 안쪽에 이 디스크까지 다 있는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거든요. 아, 아니네요. 네, <laughs> 볼트였네요, 이게. 네, 볼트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은 이런 식으로. 자, 보시면은 이쪽에 리어 램프 부분이 이렇게 점선으로 되어 있는데, 점선이 아니죠. 점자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 특유의 전기차 디테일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번호판은 이렇게 몰딩으로만 표현되어 있고요. 자, 위쪽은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이 차량의 디테일이 그래도 이 스마트 버전에서도 굉장히 아이오닉 6라는 게 확 느껴질 정도의 디테일이 아주 잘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원본 아이오닉 6를 가져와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아이오닉 6가 아니라 또봇 A죠. 네. <laughs> 사실 딱 보면은 이게 도색이 조금 빠져있긴 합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아래쪽에 있는 이 특유의 회색 디테일이 좀 빠져있긴 한데, 원본은 사실 여기가 지금 부품 분할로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따로 자, 이렇게 컬러링이 나와줬고요. 자, 스마트 버전은 그래도 빠져있는 도색이 조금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재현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이 차량의 앞부분이 주로 이제 그 vehicle 모드가 아니라 로봇 모드일 때도 앞쪽에 그 가슴 부분을 담당하다 보니까 조금 더 디테일을 많이 살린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다만 이 스마트 버전은 이런 식으로 LED gimmick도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클리어 파츠를 쓸 그런 필요까지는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도색으로 처리를 해줬는데, 오히려 이게 도색이 딱 처리가 되니까 좀 더 이제 강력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이쪽은 좀 더 모델 차량, 그러니까 실제 다이캐스트 모델 차량 같은 느낌이라면은 여기는 좀 더 완구적인 느낌이 강조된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또봇 A의 vehicle 모드가 나와줬고요. 자, 이렇게 다시 로봇 모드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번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느낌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자, 사이즈는 보이저급보다는 약간 디럭스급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기도 했네요. 왜 보이저급이라고 생각했을까요? <laughs> 어쨌든 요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또봇 대도시의 영웅들 스마트 또봇 A 리뷰였습니다.
자, 사이즈가 작아져도 그 매력만큼은 작아지지 않아 아주 멋진 제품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 코어로이드 기믹은 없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무난한 형태의 변신과 가동, 그리고 아주 좋은 손맛이 약간 이 핸들링의 장점이 그런 사이즈라 솔직히 원본보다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스마트 버전에 조금 더 손이 더 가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자기 전에 조금 더 변신하고 가지고 노는 그런 면에서는 이 스마트 또봇 A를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 DX 버전, 좀 사이즈가 큰 버전, 원본 버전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는 이 스마트 버전 또봇 A가 아주 탁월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